애들 다 어린이집 가고 저는 남편에게 가보려 합니다. 명절 기간이라 가게 일이 너무 바빠서 간단하게 멸추김밥 열 줄만 싸가려고요. 계란말이 해놓고 당근도 볶고 밥을 해야 하는데 어머님 아버님도 같이 드실 거라 오늘은 저당밥으로 지어봅니다. 저당 트레이에 올려서 무압으로 짓고 나니까 당이 싹 제거된 저당밥이라니. 쿠쿠 사일런스라서 저당밥도 밥알이 찰지고 맛있어요. 여기에 소금, 깨, 참기름 넣어 비벼주기. 멸추볶음은 마요, 깨, 조청, 고추 끝. 재료 준비도 끝났어요. 저당밥 펼쳐서 속재료 듬뿍 올려 말아줍니다. 밥은 좀 따뜻해야 김에 수분이 차서 끝이 잘 붙어요. 아무래도 저당밥이라 칼로리 걱정하시는 어머님, 김밥 너무 좋아하시는 아버님께서 혈당 걱정 없이 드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이제 열 줄은 식은 죽 먹는 수준. 남편도 배고플 텐데 얼른 가야겠습니다. 이번 명절도 화이팅!